구독, 좋아요.
좋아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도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. 얼마 전에 그 소리 지르는 영상 찍었다가 그 악플로 제가 멘탈이 나갔습니다. 그래서 뭐 새로운 이제 또 콘텐츠 해야죠. 노량진 지금 학원, 네, 실강 올지 아니면 인강을 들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한테도 이거 많이 문의하더라고요. 그래서 노량진 현직 직원을 제가 픽업했습니다. 어느 학원이라 말하지 않겠습니다. 뭐 보나마나 제가 다니는 학원이겠죠. <laughs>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인강이 좋은지 실강이 좋은지. 그러면 네, 이제 질문하도록 하죠.
예. 아니, 예, 먼저 제 소개를 좀 하자면, 교수님, 예, 제 소개를 한번 들어가 보죠.
소개해줘요. 예.
저는 이제 경찰학원에서 한 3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, 그 전에 이제 공무원 쪽에서 3년 정도 근무를 하고, 총 이제 6년 정도 이제 근무를 하고, 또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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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. 네. 네. 이 현직 직원분은 지금 수많은 수강생들을 봤어요. 제가 있는 학원은 좀 소규모입니다. 근데 그 전에 있었던 학원은 상당히 대규모 학원에 있었기 때문에 망하는 방법도 아시고 흥하는 방법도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. 그래서 이런 사람 오면 안 된다, 이런 사람 인강 들어야 한다, 이런 사람 실강 들어야 한다, 이거를 명확하게 알려주실 것 같아요.
예.
바로 들어갈게요. 실강 인강 중에서 뭐가 좋습니까?
호불호가 명확히 갈립니다. 이 부분은 예, 제가 어떤 게 좋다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힘든 게, 사람마다 개인 편차가 있는데, 한 가지 좀 확실한 부분은 내가 공부를 정말 처음 시작을 했다.
후반에. 예. 예. 음, 음, 음,
그런데 난 혼자, 난 곧 죽어도 공부를 정말 못하는 스타일이다.
음,
난 무조건 강제성이 필요하다.
음,
이러면 이 부분은 뭐 드릴 말씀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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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, 예,
실강 오셔가지고 일단 현장 분위기를 느끼셔야 돼요. 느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잡혔을 때 그때 맞춰서 선택을 해도 좀 늦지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, 내가 실강 2개월을 듣고 난 이제 혼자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어,
정말 나는 자신이 없어서 노량진에 왔는데 내가 이제 공부에 타고났구나 느끼는 거예요.
어, 음,
그런 분들은 또 환불을 하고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.
음, 어,
그냥 집에 가셔서. 근데 결정적인 건 이거인 것 같아요. 내가 스스로가 혼자 관리가 안 된다.
음,
이러면 실강으로 와주셔야 돼요.
관리가 안 되지.
그 이유는 실강은 짜여진 커리큘럼이 있기 때문에 그 커리큘럼대로 일단은 따라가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.
음, 음, 아, 그렇지.
그게 아니고 나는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난 혼자 자신이 있고 그런 분들은 인강을 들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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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
예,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차이가 좀 많이 좀 극명하지만 물론 장단점은 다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, 이제 노량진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수험생활을 처음 접하는 분들은 좀 이 부분을 과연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, 내가 정말로 실강이 필요한지 아니면 인강으로도 커버가 가능한지 이걸 좀 생각을 해주시고 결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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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저도 한마디 할게요.
예.
인강이 좋은지 실강이 좋은지 효율적인 면에서는 저는 인강이 낫다고 봅니다.
아,
효율적인 면에서는 돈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건 인강이 훨 나아요. 그리고 강의도 여러 번 들을 수 있고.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효율적인 사람이다, 그런 사람은 인강 듣는 게 더 낫습니다. 근데 실강 어떤 거냐, 관리 안 되는 사람. 간단해요, 여러분. 제가 볼 땐 이겁니다. 자격증 공부하는데 2달 안에 자기가 계획한 대로 못 따. 그러면 실강이 나아요. 근데 혼자 독서실에서 자격증 공부했는데 바로 땄어.
예.
그런 사람은 그냥 인강 들어도 돼요. 좋은 점은 그냥 실강 오는 게 좋긴 하지만 수험생들 볼 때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예.
그러면 실강하고 인강의 장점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죠.
이게 또 혼자 공부하는 거랑 다 같이 공부해서 이제 분위기를 따라 자극받는 건 굉장히 좀 차이가 난다고 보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실강을 오시는 분들은 저도 상담하면서 좀 많이 여쭤보면은 하나같이 하는 소리가 아, 자극받으러 왔다.
음. 아, 그 자극받으러 왔다.
예, 혼자 예, 공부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실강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, 저는.
그렇지. 그렇지. 실강의 장점은 그냥 자극.
예.
간단하게 정리하죠.
아예 자극, 예.
자극, 자극, 자극 받으려면 실강 와라.
자극, 예.
그러면 인강의 장점은?
<laughs> 인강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개인 시간이 많고 또 너무 현실적으로 비용이 정말 적게 든다는 거예요.
음, 음.
예.
아, 비용이 조금 들죠.
비용이 정말 적게 들기 때문에 내가 잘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노량진은 어찌 보면은 좀 비용적인 부분이 만만치가 않아요.
어, 음. 비용적인 거, 그렇죠.
근데 인강은 이런 비용적인 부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고 또 한 가지로는 내가 정말 우리 부모님의 따뜻한 밥 이런 걸 먹음으로써 공부에 대한 효율성을 좀 느낄 수 있고, 이 노량진은 그렇단 말이에요.
어, 음, 음. <laughs> 밥, 그렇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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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왔는데 이제 우리 한 달 있다가 이제 먹는 게 이제 다 먹어버리면은 노량진 미식가가 돼버리는 거더라고요.
그러면 정리하면 인강은 돈이 싸다.
예.
그렇죠.
아, 네.
싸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예.
그러면 단점 보죠. 실강의 단점 한번 볼게요. 가장 큰 단점 뭘까요?
실강의 단점이라 하면은 이게 공부를 하러 왔는데 좀 다른 길로 빠질 수가 있다 이거예요.
어, 공부를 하고 왔네. 아, 그렇죠.
예.
어떤 길? 다른 길.
아, 노량진이야말로 정말 놀기가 너무 좋아요. 뭐 당구장도 그렇고 PC방도 그렇고 커피숍도 너무 아름다운 곳이 많고, 노량진의 뭐 단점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실강의 단점은 그러니까 이 시간에 집중을 못 해버리고 나가버리면은 그 시간에 할애되는 시간들이 너무너무 빨리 하루가 멀다 하고 빨리빨리 휙휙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이 안 좋은 습관들이 이제 익숙해져 버리기 때문에 그게 습관화가 돼버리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
어, 그렇죠. 아, 커피 너무 싸요. 1,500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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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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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렇죠. 음, 그렇죠.
예.
제가 볼 땐 노량진 단점은 놀 거 많고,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건 전 이거 같아요. 돈 많이 들어요.
아, 그쵸. 예. 돈이 너무너무 많이 들죠.
돈이 많이 들어, 돈이 많이 들어, 돈이 많이 들어.
예.
학원, 여러분 노량진 올 때 이것만 생각하더라고.
아,
학원비만. 학원비는 몇 프로 차지하지도 않아요.
아, 예.
학원비보다 더 많이 드는 게 이제 뭐 식비라든지 그다음 지방에서 오시면 주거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드는데, 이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한번 수강생 데리고 와가지고 돈 얼마 드는지 한번 제가 <laughs> 물어보겠습니다.
B, 예. 그다음에, 네, 맞아요.
인강의 이제 단점 한번 보죠. 인강의 단점.
인강의 단점은 뭐 인강을 듣다가 웹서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
아, 웹서핑 하지. 그렇지.
그래서 또 굉장히 큰 단점은 자기가 이제 인강을 들었는데 그게 공부를 한 줄 알아요.
웹서핑 하지. 음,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나는 1강부터 100강까지 들었는데 아, 난 이거 다 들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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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1회독 끝냈다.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예상외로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공부라는 거는 내 순수 공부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인데 이제 인강을 듣는 분들은 이제 한번 그냥 1회독이 되면은 그게 1회독이 됐다고 스스로가 판단하게 되더라고요.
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. 어, 맞아, 맞아. 어,
그래서 그게 좀 가장 단점이 아닐까 싶고, 또 그것보다 또 이 단점이 또 어우러져서 보면은 인강을 듣다가 그냥 소리만 듣고 웹서핑을 하는 경우도 너무 많더라고요.
어, 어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게 또 궁극적으로 이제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너무 좀 내가 방해 요소들이 있어도 막아줄 수 있는 그게 없기 때문에 그냥 너무 좀 유혹에 빠지기 쉽게 되더라고요.
어. 관리가 안 되죠. 그렇죠. 음, 음. 아, 그렇죠, 맞아. 어, 그렇죠.
보니까 예, 저는 이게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싶어요.
어, 맞아요. 인강의 가장 큰 장점은 다 안 들어요. 제가 <laughs> 제 거 사이트 가보면 완강률 보면 학원에 있으면 완강을 합니다.
예.
자든 뭐하든 학원 나오면. 근데 인강 완강률이 확 떨어져요. 그나마 제 강, 아, 이건 잘난 체 같은데 제 강의가 완강률이 높은 편인데도 확 엄청나게 높진 않아요, 여러분.
아,
전체적인 거 다 그렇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완강이 안 돼, 완강이 안 돼, 완강이 안 돼.
예.
이게 가장 큰, 완강할 수 있으면 인강 듣는 게 낫죠. 근데 완강이 안 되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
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서울 애들 얘기고, 그쵸? 서울에서는 그런다 치고 지방 할게요.
예.
지방. 지방 출신이야. 지방 출신이면 인강 들어야 돼요?
네.
실강 들어야 돼요?
지방 출신도 저는 또 마찬가지라고 봅니다.
아, 그것도 안 되면 와야 돼요?
안 되면은 상경해야 돼요.
아, 안 되면 상경해야 돼?
예. 상경이 아니더라도 근처에 학원이 있으면은 가셔야 돼요.
어, 어. 아, 그렇군.
무조건 혼자 공부를 하던 인강을 듣던 그것도 중요하지만 집에서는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은 남들 출근할 시간이라든지 뭐 부모님 출근할 시간에 같이 나와서 집이 아닌 다른 공간에서 독서실이면 독서실, 도서관이면 도서관 이런 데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, 무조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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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. 수학 공부해야죠. 아, 어. 아, 그렇군요.
예.
그러니까 굳이 서울이 아니어도 뭐 집 근처에 있는 관리형 독서실이라든지 지방 학원이라든지라도 좀 다니라는 얘기입니다.
네, 맞아요.
굳이 이렇게 올라온 얘기는 아니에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니에요. 올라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
예.
올라오면 좋지.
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.
올라오면 좋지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
예.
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거 유념하시고, 실강하고 인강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, 장점과 단점 이걸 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정리할게요. 실강은 첫 번째, 경쟁자들한테 자극을 받을 수 있다.
예.
두 번째, 집중할 수 있다.
예.
세 번째, 학원 스케줄대로 움직이면 그래도 진도는 나간다. 그 다음 단점은 첫 번째, 노량진에 놀 게 너무 많다.
예.
그 다음 두 번째, 돈이 많이 든다.
너무 많이 듭니다.
그리고 아까 얘기를 안 했는데 세 번째, 이거 상당히 큽니다. 인간관계. 이 인간관계도 무시 못합니다.
아,
학원에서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이 있다. 그러면 그 인간관계 같은 것도 상당히 무시 못해요. 이런 거 스트레스 받는 것까지 유념하고 와야 합니다. 노량진.
맞아요. 이게 가장 좀 큰 요인인 것 같아요.
이것도 커요. 이것도 커요.
예.
그 다음 인강 장점 볼게요. 경제적 여유 있다. 첫 번째. 두 번째, 시간 활용이 좋다. 세 번째, 자기 흐름 맞게 공부할 수 있다.
그다음 단점 첫 번째, 마음이 느슨해진다. 그 다음 공부 정보 없다. 세 번째, 관리가 안 된다. 이렇게 정리하면
네, 저는 너무 완벽하신 것 같습니다.
되겠네요. 구독, 좋아요.
좋아요.